그 당시에는 이제 부산고등학교 야구가 좀 많이 좀 무너져 있는 상태였고, 일단은 뭐 잘하기 위해서는 중학생들 스카우트를 좀 잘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좀 그런 부분이 부족해가지고 야구선 후배님들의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스카우트 하는데 좀 주력을 했었고, 그 부분부터 바닥부터 조금 처음부터 새로 한다는 생각으로 고생을 좀 많이 했었죠, 처음에. 예. 조금 처음에 오니까 좀 패배주의가 좀 있었고요. 그 다음 좀 기술적으로 하면은 일단 기본기가 많이 부족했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뭐 보통 연습하면은 캐치볼 연습을 뭐 한 10분 정도 한다면은 1시간씩 캐치볼부터 새로 시작했죠. 첫 단계부터. 예. 정신적으로도 뭐 예를 좀 뭐 시합을 뭐 지는 날이 많다 보니까 뭐 좀 이기자 하는 마음이 좀 적은 선수들이 많았고, 그런 선수들을 이제 데리고 처음부터 강하게 연습을 했었죠. 예. 2019년도에 4강을 두 번 들어간 게 최고의 성적이었죠. 그럼 뭐 그 전에는 거의 뭐 4강조차도 못 올라갔었죠. 예. 예, 그렇죠. 뭐 전국대 우승은 뭐 꿈도 못 꾸던 시절이었죠. 예. 그게 뭐 고등학교 감독도 중요하지만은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, 그다음 뭐 야구인들도 많이 알아야 되고, 여러 가지 뭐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저는 뭐 다행히 뭐 그런 부분 도와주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3학년들을 처음 스카우트를 시작했었죠. 예, 좋은 선수들이 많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 야구가 좀 뭐 돈이 들어가는 뭐 운동이다 보니까 뭐 장학금 부분도 조금 신경을 좀 써야 되고, 좀 또 그런 부분이 장학금 지급을 하려다 보니까 뭐 동문들도 많이 또 알아야 되고 부탁도 해야 되고 또 도와주는 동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뭐 또 동문 사이에서 또 활동을 또 좀 하다 보니까 또 뭐 또 인맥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도와주시는 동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
기초 체력 훈련, 그 다음 수비 훈련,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중점을 두고 훈련을 시작했습니다.
수비가 더 컸나요?
수비 훈련은 훈련한 만큼 조금의 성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수비 훈련을 주안점을 두었었고, 제가 또 프로에서 또 수비 코치를 또 오래 하다 보니까 선수들에게 또 많은 매뉴얼을 가지고 훈련을 시킬 수 있었고, 또 다행히 또 선수들이 또 열심히 하는 바람에 수비 같은 부분은 기량이 좀 많이 올라오게 됐었죠. 그냥 받고 던지고 이런 훈련보다는 시츄에이션 훈련이라고 주자 어디에 있고 원아웃에 2루에 있는 상황에서 또 투수 땅 뿌려 놨을 때 어떻게 움직인다, 이런 거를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는 거죠. 프로팀에서 연습하는 그런 매뉴얼을 그대로 고등학생들한테 접목을 시켰죠. 훈련량은 그전에도 많이 했지만은 제가 와가지고는 좀 맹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생각을 하면서 가상훈련을 좀 많이 시작을 했었죠. 시합 때 돌발 상황에서 선수들이 당황하지 않고 연습한 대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, 그런 부분을 조금 소홀히 하다 보면은 게임 때 돌발 상황에서 당황을 하기 시작하죠. 예. 다른 팀에 비해서는 압도적으로 많다고 볼 수 있죠. 예.
왜 많아요, 그게? 이유가 있을 텐데.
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1학년들도 3학년하고 똑같이 훈련을 같이 하거든요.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연습이 좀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, 또 다른 팀에서 하지 않는 작전 훈련 이런 부분도 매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다른 팀보다는 늘어나죠. 예. 또 수업도 해야 되고 많은 문제점이 있지만은 또 교장 선생님 또 최대한 또 시간을 또 할애 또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 주어진 시간 속에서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.
음.
게임을 이기면은 또 그런 연습한 부분 때문에 이기고 그러면은 또 선수들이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하죠. 지금 아주 긍정적으로 변해 있습니다. 지금.
지금 사회 경제적으로 뭐 전부 다 수도권 몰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없고, 요 지방에도 좋은 선수들을 이제 수도권에서 많이 빼가려고는 하고 있는데, 뭐 사실 뭐 어떻게 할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재로서는. 뭐 좀 우리가 탐내는 선수가 있으면은 그렇죠. 적극적으로 붙어가지고 안 뺏기려고 해야죠. 네. 뭐 수비 연습을 하면은 너무 실수가 많았고, 또 팀 수비 훈련, 전술 훈련 뭐 이런 훈련을 하면 선수들이 이해도가 낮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설명을 해가면서 전술 훈련을 할 때 그때 좀 많이 힘들었죠. 예. 이해를 시키기가 힘들었죠. 또 뭐 포메이션이 선수가 뭐 이런 상황이 나면은 뭐 이루수가 1루로 가야 되고 2루로 가야 되고 막 이런 그런 기본 전술 포메이션 훈련, 예, 그런 선수들의 이해도가 조금 낮았다고 봐요. 그렇죠. 뭐 제가 프로에서 수비 코치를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에게 자신 있게 지도를 할 수 있죠. 요즘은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예.
어려서 그런 건가요? 나이가
그렇죠, 그렇죠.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죠. 예. 연습 때 반복 훈련을 하면은 충분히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투수력과 더불어서 수비는 빼놓을 수가 없죠. 예. 뭐 득점을 내야 이기는 게임이 야구지만은 실점을 쉽게 허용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제가 뭐 투수 출신은 아니지만은 야구는 투수가 중요하다는 것을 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좋은 투수를 확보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. 휴일날 뭐 대부분 뭐 중학교 게임 뭐 이런 데를 가가지고 좋은 선수 있으면은 점 찍어놓고, 예, 그렇게 하는 게 뭐 일상이었죠. 대중 없습니다. 뭐 대회 있으면은 거의 뭐 아침에는 뭐 나와 있고 오후에 또 학교 연습 참가하고 그렇게 했었죠. 뭐 시합 기용 문제가 제일 큰데 뭐 기량이 비슷하면은 뭐 고학년이 출전하는 게 맞지만은 또 뭐 서울의 중요한 전국대회를 하다 보면은 또 이겨야 되는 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학년이라도 뭐 기량이 좋은 선수들은 뭐 과감하게 기용을 하고 있어요. 뭐 예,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뭐 또 그 전에 또 부모님들하고 또 면담을 통해서 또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시합을 나가기 힘들 수도 있다, 이렇게 예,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있죠. 우리가 투수에 비해서 또 야수가 조금 부족한 편이었고, 또 이 두 선수는 뭐 중학교 때부터 뭐 발군의 실력을 또 발휘를 한 선수였었고, 또 뭐 시합 기용을 뭐 간간히 하다 보니까 뭐 충분히 뭐 제목도 해내는 선수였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전국대회에서도 뭐 자기 실력 이상으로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부산에서는 뭐 top class 선수들이죠. 뭐 솔직히 뭐 3학년이 받았으면 뭐 조금 모양새가 좋았겠지만은 그 협회 측, 뭐 신문사 측에서 뭐 그쪽에서 결정하는 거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고, 뭐 안지훈 선수도 충분히 뭐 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니까 중요할 때 너무 잘해줬고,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뭐 괜찮다고 봅니다. 예, 전국대 고등학교 보니까 30년 만에 1학년 선수가 MVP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예, 대단한 기록이죠. 뭐 박찬엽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수비에 특화된 선수고, 뭐 이렇게 제가 박찬엽 선수한테는 따로 뭐 어떻게 기술적으로 조언을 뭐 하는 편이지만은 어느 정도 기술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별다른 말은 안 하는 편입니다. 그 정도로 뭐 기술이 좋은 선수고, 시합 때도 보면은 아주 영리한 선수고 감독의 수비 작전을 가장 이해를 잘하는 선수입니다. 그 중요한 수비하는 부분은 뭐 평소에 그런 부분을 대비해서 연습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박찬엽 선수가 뭐 어려운 타구였지만은 아주 위기에서 건져낼 정도로 중요한 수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해왔던 부분이.
땅볼이 왔을 때 그러시네.
예. 뭐 물론 잡고 더블 플레이 하면 좋지만은 아웃카운트 하나를 먼저 생각해요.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정확하게 해라. 이렇게를 강조. 근데 그 당시에는 뭐 또 마지막 바운드가 흙에 맞으면서 튀어오르는 타구였는데 아주 침착하게 잘 잡았던 것 같습니다. 프로 선수 이상으로 좋은 플레이를 했습니다.
뭐 많으면 뭐 두세 개 나오고 뭐 안 나올 수도 있고, 예. 근데 그 두세 개 아주 많은 편인데 그것 때문에 뭐 성패가 갈리는 경우가 흔하니까, 예, 선수들한테 그런 부분을 강조를 많이 하죠. 이 하나 때문에 이기고 질 수 있다. 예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관리하는 부분 뭐 고등학생들은 연습을 하면은 빨리 올라오는 선수들은 기량이 쑥쑥 올라옵니다. 예. 그런 선수들이 있고, 프로에서는 뭐 어느 정도 기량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게임을 통해서 기량을 올리는 거죠. 매일 게임을 하잖아요. 예. 뭐 고등학생들은 뭐 주말 리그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게임하고 또 준비했다가 뭐 이렇게 하는데 연습할 시간이 많은데, 예. 그런 측면에서 보면 또 체력적인 부분도 많이 프로에서는 많이 필요를 하고, 고등학생들은 아직까지 체력이 딸려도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. 일주일에 한 게임, 전국대회 가면은 뭐 이틀에 한 게임, 3일에 한 게임 이렇게 하지만 프로에서는 매일 게임을 해야 되니까 기초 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희들 같은 경우는 뭐 런닝도 하지만은 저 안쪽에 웨이트 트레이닝장이 또 굉장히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선수들이 마음 놓고 또 웨이트 트레이닝 훈련을 많이 할 수 있죠. 또 요즘 트렌드가 또 뭐 코어 중심으로 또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을 또 트레이너가 또 잘 시켜가지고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작년 보완기 우승 전에는 사실 강팀이라고 아무도 인정을 안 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가 훈련을 많이 함으로써 뭐 보완기를 통해서 이제 조금씩 향상이 됐었고, 또 원상현, 성영탁이라는 이제 두 명의 투수가 발군의 피칭을 해주는 바람에 우승까지 할 수 있었고요. 올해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이 또 부산고등학교는 항상 우승 후보라고 인정을 해주는 가운데서 또 이번 대회는 원상현 투수가 또 부상으로 빠졌는데 또 그 자리를 또 2학년 투수들이 또 잘 메꿔줘가지고 또 내년 시즌까지 전망을 또 밝게 해주는 효과가 있었고, 예. 또 앞으로 뭐 대회가 3개, 4개 남아있지만은 원상현 투수가 또 복귀를 함으로써 계속적으로 정상에 도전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
이번 뭐 황금사자기 대회를 통해서 서울에 한 14일, 2주 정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시합을 안 나간 저학년 선수들 위주로 이 선수들은 좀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서는 뭐 주말에는 주말리그를 하고 있지만은 주중에는 저희들끼리 뭐 청백전을 통해 가지고 개인 감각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